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게임 하고 계시죠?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게 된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김광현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좌완 김광현 선수가 등장합니다. 이 선수의 고속 슬라이더는 정말 타자들이 까다롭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타석의 김현수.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바꿀 수 있다.
스윙! 스윙입니다. 타자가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삼진, 삼진, 삼진아웃!
저렇게 기다리면
케이비오 통산 최다 홈런의 이승엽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라이언킹 이승엽 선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홈런 공장 공장장 최정이 타석에 들어섭니다.
역대 최고의 삼루수 파워히터 최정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때렸습니다. 멀리 갑니다. 좌익수가 따라가면서 잡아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몸쪽 높은 공 타자가 건드리지 못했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삼진입니다.
지금 공은 위험했는데 타자가 기다리네요. 투수 입장에선 다행입니다.
바깥쪽 헛스윙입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로 타자의 배트가 닿지 않았습니다. 헛스윙. 볼, 볼, 볼입니다. 공이 너무 빠졌습니다. 타자가 잘 골라냈습니다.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쳤습니다. 우익수, 우익수 쪽입니다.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파울인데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음, 저런 스윙이 나와서는 안 되는 거.
바람의 아들 이종범이 타석에 들어섭니다.
바람의 아들 이종범 선수입니다. 역대 케이비오 선수 중 가장 빠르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한 시즌 도루 팔십사 개라는 엄청난 기록을 갖고 있기도 하죠. 앞으로도 이 기록은 깨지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쳤습니다. 중견수, 중견수 쪽입니다. 중견수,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멈춰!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감독이 고 하기룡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아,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나요? 헛스윙입니다. 아쉽네요. 타자가 공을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타자의 허를 제대로 찌르네요. 배트를 휘두르지도 못하는데요.
아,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나요? 헛스윙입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멈춰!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슈퍼캐치 잡았습니다.
저 선수 오늘 수비 예...
타석에 유한준 선수입니다.
든든한 맏형, 정확한 타격, 팀의 리더 유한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빠졌습니다. 볼입니다. 멈춰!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아쉽네요. 타자가 공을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타자
타석에 최태원 선수입니다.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가 배트를 멈췄습니다. 볼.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절묘한 코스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안타를 만들어내는 재주가 있어요, 이 선수.
빠졌습니다. 볼입니다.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됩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되는데요.
완벽한 타이밍에 도루입니다. 도루 성공.
이 도루 정말 귀중한 도루입니다.
쳤습니다. 잘 맞은 공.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네, 이렇게 경기가 끝나는군요.
오늘 양팀 선수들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가 보기 좋았습니다. 다음에도 오늘 같은 경기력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편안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